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한솔 요리학원에서 저희 허영주 이제 학과장님을 모셔서 이렇게 같이 한번 요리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어, 한솔요리학원에서 지금 이제 한식, 양식, 일식, 중식, 가정요리 어, 전반적인 그 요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어, 요리할 게 어떤,
<laughs> 네. 오늘은 콥 샐러드랑요.
네.
그 다음에 안심 찹스테이크랑 그 다음에 이제 빠네 파스타 이제 준비할 겁니다. 네.
아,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네. 화이팅! <laughs> 오늘 세 가지를 <laughs> 임무 완수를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요리가 진짜 거의 처음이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잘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네.
어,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잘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요 세 번째 손가락으로 손잡이를 하나, 둘, 네 번째, 그다음 다섯 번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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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아, 네네.
예, 이게 기본 칼잡이. 네.
아.
어. <laughs> 무섭다.
<laughs> 네.
<laughs> 되셨죠? 그냥 칼을 앞으로 밀면서 썰으시면 되세요.
어.
안 비었죠? 괜찮죠? <laughs> 깜짝이야. 앞으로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맞나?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처음인데 너무 잘하시네요.
아, 진짜요?
예, 잘하고 있어요. 오, 이거, 이거 할 때 이렇게 하면 이제 바로 이제 응급실 가셔야 돼요.
네. 아, <laughs>
<laughs> 빨간 약 바르러 가야 되니까 칼 닦을 때 칼등 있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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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닦으시면 돼요.
네. 아, 음, 네.
요런 식으로. 예, 예, 예.
아, 이게, 이게 횡소가 잘리나요?
어, 예, 어, 그 칼이 굉장히 잘 든 거예요.
아, 진짜요?
오늘을 위해서 미친 듯이 갈았습니다. <laughs> 갈고 갈았어요. 쇠를 갈았어요. 쇠를. 자, 그 다음에 양파, 양파. 그 노랑 파프리카랑 노랑 피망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네.
음, 손 조심하세요. 썰을만 하시죠?
아, 근데 재밌네요.
어, 괜찮아요. 옥수수 콘도 이렇게 같이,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옆에 보면 채가 있을 거예요. 어레미. 어, 토마토 맛있죠?
<laughs> 안 보셨어요?
<laughs> 지금, 지금 오물오물하고 있어요. 오물오물. 약간 노르스름한 부분 있죠? 잘라내세요.
네. 이거 버리나요?
잘라내. 어, 아깝긴 하죠. 드셔요. 어, 배고프니까. 어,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아까 뭐처럼요? 반땡 나눠가지고.
응.
음, 목 메이지 않아요? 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방울토마토 좀 주세요. <laughs> 원래 있던 그릇 있죠?
네.
거기다 담아주세요.
응. <laughs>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이제 여기에 올리브거든요.
네.
왔어요, 왔어요. 기름이 왔어요. 한 바퀴 돌려주세요. 한 바퀴 돌려주세요.
네.
젓가락 넣었을 때 기포가 올라야 돼. 젓가락 끝에서 보면 이게 열을 받으면 기름이 뽀글뽀글 올라. 지금 이 영상 볼랑가 모르겠네.
아,
자, 이렇게 하거나 안 그러면 약간의 소금이 있으면 소금을 넣어가지고 짜짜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면 돼.
네.
자, 베이컨 넣어주세요.
근데 왜 베이컨을 먼저 넣어요?
어, 이거 불 세니까 그냥 한 번에 확 끝내버리려고요.
아, <laughs>
<laughs>
되게 많이 두꺼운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씹히는 맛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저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요. 뭐든지 씹히는 맛이지. 자, 불 꺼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걸로 해가지고 한번 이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어, 어, 안 뜨거워.
어, 안 뜨거워요?
어, 참을만 해.
아, 네.
어. <laughs> 어, 참을만 해.
아, 참을만 하다고요?
옳지. 자, 여기에다 이제 식빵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이걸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훌러덩. 훌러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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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러덩.
지금,
자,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훌러덩, 훌러덩. 어, 짐만 안 나가면 돼요. 기울이고 밀고 당기고 밀고. 어, 짐 나가.
어, 나갔어요.
어, 웬일이니, 지금.
어,
<laughs> 나중에 이제 수분이 증발되고 하면 이게 딱딱해져가지고, 예, 그쵸. 음.
아,
<laughs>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이거 한 손으로 잡으셔서 잘하실 것 같아요.
어,
왼손 옳죠, 옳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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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저-
나중에, 자, 홀랑, 어, 완전 훌러덩 점, 점차적으로 잘 되고 있어요.
이게요?
예. 아까는 이러고 하셨잖아요. <laughs> 음, 음, 음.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이거, 이거 한번 만져보실래요? 응.
오, 딱딱해요.
예, 그렇죠. 요 정도가 됐을 때, 좀 단단하고 이렇게 됐을 때, 이게 팔마산 치즈가루거든요.
네. 어, 네. 네.
음, 한 큰 정도?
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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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이 정도요?
음, 깎아가지고. 너무 많이 넣으면, 어, 좀 너무 강해. 이게 짭조름하거든요, 치즈가.
아,
그쵸? 음, 됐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이게 검정 후추거든요. 요 빵에다가 딱 한 다음에 한 바퀴 돌리고, 이게 버터가 약간의 특유의 향이 있으니까 검정 후추를 약간만 넣으셔갖고요.
아, 이렇게. 네.
그 향을 좀, 좀 가라앉혀주는, 어, 어.
죄송해요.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laughs> 여기에다가 허브, 로즈마리 좀 넣어주세요.
아이고.
자, 닭고기 들어갑니다. 자, 홀라당, 홀라당. 너무 무섭구나. 불 껐어요. 예, 생거는 이게 불을 세게 하면 겉에만 익고 안에가 하나도 안 익어요. 그래서 자르면 무슨 피가 줄줄 흐르는 것처럼. 그래서 자, 이렇게 불이 붙으면 불이 붙는구나 하면서 그냥 구우면 돼. 자, 그러면서 이제 소금 약간의 뽀사서 한 꼬집.
어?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죄송해요.
네. 이거 휴지 한 번만 이렇게 후라이팬 또 이제 딱 해서 이제 닦아 이제. 응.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드레싱만 만들면 되거든요. 어니언 드레싱. 이렇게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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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꼭꼭꼭꼭꼭. 입자는 드레싱이기 때문에 야채가 좀 고운 게 좋아요.
네.
너무 굵으면 그 마늘의 향이 너무 강하니까. 음.
음, 네.
여기에다가 일단 마늘 넣으세요. 그 마요네즈거든요. 숟가락으로 싹싹 긁어 넣으세요. 다 넣으시면 되세요.
다요?
예. 그다음 라임 주스 십 그램이에요. 양, 연두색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네.
요거, 그거, 예. 그거 십 그램. 그다음에 꿀이에요, 꿀. 싹싹 긁어 넣으세요.
아,
그 다음에 양파는 요거 다져서 육십 그램이거든요. 그거 다 넣으시면 돼요.
어. 아, 이거 다요?
<laughs> 네, 다 넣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이에요. 자, 소금은 일단, 어, 아, 다 넣으면 먹다 이제 뱉어버릴 수 있어.
이거 다. <laughs>
어, 자, 소태, 소태 말하면서. 자, 한 꼬집 넣어서 뽀사가지고 일단 넣어보고.
네.
네. 근데 이게 어니언 드레싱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한 거보다는 하루 정도 숙성된 게 훨씬 더 맛은 좋긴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제 좀 만들어서 해놓긴 했는데, 예.
음. 네.
자, 뭐 재료를 하나를 모아 이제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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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주세요. 영 점 오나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저 좀 두껍게 썰어도 되나요?
어우, 내 맘이에요.
<laughs>
요리는 내 맘이니까요. 자, 아까 전에 야채 요거 있으시죠? 요거를 다 집어넣어 버리면 <laughs> 예, 넘칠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이제 넣어주세요.
네. 네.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빨간색이랑 노란색 있죠?
네. 어, 섞였어요.
어, 어, 섞일 거예요. 그래서 잘하셔서 섞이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줄 세워서 하시면 돼요. 예. 크루통 식빵 아까 열심히 홀라당 홀라당 볶았던 거 있잖아요.
네. 네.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자, 줄을 서시오.
토마토 가운데다가, 아, 이게 순서는 상관없는 거죠?
네네. 순서 상관없습니다. 내 맘이에 이러면서. <laughs> 근데 색깔만 이렇게 겹치지만 않으면 돼요. 대비되는 색깔, 대비되는 색깔.
음. 오, 이쁜 것 같아요.
이뻐, 이뻐. 쯔양이 이쁘잖아요.
알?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허연색 있죠? 양파, 양파. 네, 그건 식성이니까요.
파는,
어, 흰색 때문에 이제 좀 들어갑니다. 흰색 계열. 음.
네.
되셨어요?
네.
닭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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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기. 왔어요, 왔어요. 닭고기가 왔어요. 잔반 처리 있잖아요. 짜투라기 재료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죠, 뭐. 새콤하게, 상콤하게.
어.
그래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이러면서 딱 이제.
아.
베이컨도 준비 짭짜름 짭 넣어주세요.
어, 지, 내 거 안 이쁘지?
크리스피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옥수수 콘 노랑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계란이 있어요. 계란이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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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이 왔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죠?
아.
예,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내려주세요.
우와, 신기하다. 아, 안 돼.
확!
아, 확 내려야 되구나.
옳지. 네, 확 내려주세요. 빼주세요.
저 이거는, 이렇게.
네. 어, 그러시면 드세요. 네. <laughs> 것 같아서요.
아, 근데 이거 노란색 부분 안 보이는 것도 쓰나요?
어, 아니, 이게 노랑이 이게 좋긴 한데, 예, 그거 드세요. 예, 드시면 돼요.
<laughs> 뭐랄까.
음. 겹쳐, 겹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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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이 정도면 됐겠죠?
어, 잘했어요. 이 정도도 괜찮아요.
<laughs>
이게 딱 이제 모아주기만 하시면 되세요. 음. 이제 딱 올려, 이제 이렇게. 돌려, 돌려, 어, 돌려. 잘 돌려집니까?
네.
네네. 콥샐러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제 섞어가지고 숟가락 이제 떠서 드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여러분 뭐가 더 나아요?
어, 너무 예쁘게 잘 나오셨어요.
<laughs> 다들 선생님께 예쁘다고 하시네요.
스테이크 소스가 보면 어, 요게 데미글라스 소스예요.
네.
요게 데미글라스 소스고 레드 와인이거든요. 레드 와인이고 요게 아까 전에 그 닭고기 넣었던 로즈마리예요.
음. 아.
로즈마리. 요게 월남고추예요. 월남고추 매운맛 내려고.
아.
그리고 월계수잎. 요게 음. 이제 월계수잎이고요. 예, 월계수잎, 레몬, 야채 짜투리.
네.
요게 설탕이고요.
네.
요게 whole grain mustard예요.
네.
어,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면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친절한 한솔 씨라서 소스를 만들어 왔어요.
아.
<laughs> 제가 오늘 집에 가야 된다.
<laughs> 아, 그쵸.
<laughs> 우리 다 서로 똑같은 마음이다. <laughs> 그죠?
아. 네.
레드와인 있잖아요. 이제 부어가지고요. 예, 부어가지고 한번 이제 달궈주겠습니다.
레드와인을 여기다가 다 부을까요?
자, 레몬은 이렇게 큼직하게 이렇게 사 등분 정도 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양파가 왔습니다. 이게 양파가 날고 먹으면 매운맛인데요. 같이 끓여서 들어가면 좀 단맛이 나거든요. 자, 양파 반땡.
끝?
네. 옳지, 잘하셨어요. <laughs> 자, 고기는 딱 준비를 하신 다음에 큼직한 걸 좋아하시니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큼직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약간, 약간 이렇게 큼직하게 이렇게.
어.
되셨습니까?
네, 됐어요.
어, 어, 그, 아, 그리고 좋아하신 거죠? 사이즈, 그 사이즈? 네. 자, 그럼 일단 그릇에다 딱 담아주세요. 네, 담고 약간 요거를 한 꼬지 뽀사가지고, 예, 이제 입자가 굵으니까 약간 뽀사서 한 번만 더 뽀사서, 그 다음 뒤적뒤적.
네.
예, 그러나 이 후추 돌리고 돌리고 해가지고 냄새 제거해주세요.
네.
음.
조물조물.
조물조물. 아우, 너무 잘하십니다. 됐어요? <laughs> 진짜 잘하는 거 맞냐 이러면서 막. <laughs> 이제 빨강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브로콜리, 예, 브로콜리가 왔는데, 어, 이파리가 잎이 너무 송이가 크다.
네.
그러면 반땡. 송이가 작아요. 그러면 그대로 들어가셔도 되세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소스 이제 다 넣어서 하시면 돼요.
음.
데미글라스 소스, 주걱 있죠? 주걱으로 여기 보면 주걱이 있어요.
아, 이거요?
그게 주걱이에요.
아.
그걸 싹싹 긁어 넣으시고요.
저 주걱을 모르지는.
어. 어, 어, 이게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네.
그렇죠? 반만 넣으세요.
반만요?
네네. 반만 넣어서 일단 들어가고요. 됐어요. 응. 됐고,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저 무엇이냐? 우리 저기 뭐 야채 있죠?
네.
레몬에다가 양파에다 샐러리에다 당근에다 홍, 홍땅.
다, 다 넣을까요?
자, 그 다음에 로즈마리 있죠? 로즈마리. 빨간색 월남고추 있죠?
응.
네, 그거를 손으로 뻐사서 넣으세요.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향이 좀, 레몬 향이 나게 좀 우러나게 할 거거든요.
이게 물이죠?
얘 물이에요. 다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자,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제 준비를 할 거예요.
와, 맛있다.
이렇게 이제 딱 끓여서 나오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걸 쓰면 저희 이걸 쓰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냐, 그렇죠. 아, 요리는 약간 이렇게 차력쇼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야.
아, 차력쇼요?
이거, <laughs> 그냥 이걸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한번 해보세요.
네? 아, 그냥 이렇게.
손 조심하세요. 잠깐, 잠깐 이거 하다 칼, 칼 튕겨 나오고.
아, 야, 이 칼을, 칼은 여기.
오.
오!
<laughs> 자, 이제 열 받으세요. 이제 들어가는데 뭐 먼저 할 거냐면 고기 먼저 구워줘요. 고기. 그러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마늘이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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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이 왔어요. 마늘의 향. 마늘 옆에 계시죠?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고기 옆에 계신 분. 예. 자, 그런 다음에 왔어요. 왔어요. 고기가 왔어요. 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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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왔구나. 고기 넣어주세요.
<laughs> 네.
자, 싹싹 그냥 밀어 넣으세요.
네.
밀어넣어, 밀어넣어. 자, 그런 다음에 로즈마리 어디 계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어, 끊어가지고 함께 해요. 확 뜯어서 넣어주세요. 네.
아, 뜨거.
자, 그러면서 이제 홀랑홀랑 홀쇼 이제 딱 들어가면 되겠다.
아! 잠깐만. 할 수 있어.
화이팅! 오, 오.
오, 오, 좀, 어, 자.
자. <laughs> 자, 그럼 이거 whole grain 머스타드인데요. 이제 씹히는 맛 약간 새콤한 맛, 그것 때문에 넣어줄 거야. 자, 또 홀랑홀랑 홀랑홀랑. 네.
아, 따가워.
따갑죠?
네.
참으십시오. 참아야 돼.
오!
오! 오. <laughs> 찍으셨을 겁니다.
역시 바로 구웠을 때가 제일 맛있다고. <laughs> 한개야.
맞습니다. 지금 먹으면서 하십시오.
와, 간 딱 맞다.
또 올리브오일을 그냥 딱 돌려가지고 <laughs> 딱 야채를 넣어주십시오.
약간 텐션이.
자, 다 넣어주세요.
네.
색깔 나게. 음. 홀랑홀랑.
색깔이요?
네네.
색깔이, 아, 이게 익으면 익으면 색깔이 나요?
그 색깔 자체가 약간 그슬리게. 그러니까 재료 자체 천연의 색깔이 아니라 그 그슬리는 색깔 있잖아요.
아.
맛있어요?
<laughs> 아, 선생님, 어, 역시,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우리는 눈, 눈 뒤에, 저 머리 뒤에도 다 있어요, 눈이. <laughs> 지켜보고 있다. 이제 고기 함께 해요. 고기 국물이 어머 없어서 못 먹는다.
와.
국물 함께 해요. 홀랑홀랑 홀랑홀랑 들어갑니다. 까득이 네 개.
까득이.
까득이 하나예요.
하나, 아이고.
까득이.
둘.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whole grain 머스타드 한 반 큰술 정도만 넣으세요. 이거 whole grain이 약간의 그래도 간간한 맛이 좀 있어요. 예.
아. 와, 맛있겠다.
부어주시고요. 돌리세요. 잘 돌리고 계십니까? 네, 잘하고 계십니다. 음.
짜잔. <laughs> 어, 맛있다.
맛있어요.
네.
뜨거울 때 드셔야 돼, 그쵸?
네, 어, 너무 맛있어요.
어, 드시면서 하세요. 네. 네, 이제 크림버섯 빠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몸에 힘을 좀만 더 빼세요. 음, 힘을 좀만 더 빼주시면 좋아요. 어. 뚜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딱 옆에를 잡고 잘라주세요. <laughs> 요 빵을 갖다가 안에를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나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 놓으시고요.
어.
이렇게 컵을 자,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오.
그쵸? 예.
네.
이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딱 해서 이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에다가 딱 넣어가지고 이제 겉에가 바삭하게 나오게끔 할 거예요. 자, 이게 펼쳐주세요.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가지고, 자, 이제 손으로 밀어 넣어. 이제 왼손에 밀어 넣고 오른손에 젓가락 잡고, 어, 뜨거워, 뜨거워, 뜨겁구나.
어, 뜨거.
이제 참아야 된다. 크림 소스가 여기에 생크림에다가 우유를 넣었는데 생크림이 어, 이 리터면 우유는 일 리터.
아, 빨리 배고파요.
그쵸? 너무 배고프죠?
<laughs> 아까 스테이크를 가져가셔가지고.
<laughs> 있으면 그 씹어 먹으면서 하면 되는데. <laughs> 오, 이제 돌려주네요. 돌려, 돌려, 돌려. 어머, 어머.
어?
<laughs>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어, 돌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채 해서 이제 면 다 삶아졌으면 채 이제 쭉 내려주십시오.
근데 이거 한 입이면 끝날 것 같은데요.
<laughs> 한 입이면 끝날 것 같아요. 아, 우리 이제 빵이 왔습니다.
와.
이후. 예. 음. 뚜껑 하나만 가져갈게.
네. <laughs>
<laughs> 되셨죠?
들켰다.
불을 켜십시오.
네.
화이팅! 정신줄을 끝까지 잡고 있어야 된다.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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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아우.
이거는 올리브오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깨끗한 오일. 젓가락 한번 대주세요. 뽀글이가 올라오냐 안 올라오냐.
어.
젓가락 없구나. 여기 있다.
아, 네. 아, 이거 제 젓가락 아닙니까?
자, 한번 <laughs> 늦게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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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이거, 아, 두 개, 아, 두 개씩 욕심이 좀.
그쵸? 왠지 여기 다 있네요. 자, 홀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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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이제 투명해졌구나. 이제 맛이 우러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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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러났어.
네.
이제 버섯, 버섯이 왔어요.
버섯.
모듬이야, 모듬이 왔구나, 왔구나, 모듬이 왔구나. 꼭 볶아, 볶아주세요.
어, 맛있겠다.
자, 그러면 생크림이랑 우유랑 스톡이 들어간, 자, 우리 크림 소스 들어가겠습니다.
응. 응.
바글바글, 바글바글 끓여주겠습니다. 한번 보글보글 확 끓어올리세요.
네.
매콤한 거, 이거 뽀사서 넣으세요. 뽀사서.
뽀사서.
뽀사서. 어.
많이 매운가요?
아니, 그게 아주 맵진 않아요.
아, 그 살짝 그, 그 빵의 매콤함.
근데 예, 맞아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다가 면을 넣어서 좋아, 좋아.
네.
어우, 좋아, 좋아요. 자, 한번 확 끓어오르고, 예, 확 끓어오르고, 그쵸?
네.
모짜렐라 피자 치즈 있거든요. 예, 이거 치즈 늘어나는 거 넣어가지고 같이 골고루 섞어줄 겁니다.
네. 아, 이것도 이제 넣을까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거.
슝.
슝.
<laughs> 자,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자, 빵에다가 부어주시는 겁니다.
붓는 거죠?
이거를 부으시는 겁니다.
와, 맛있겠다.
빵에다가 부어주세요. 아, 예, 소스가 이거는 줄줄줄 흐르는 게 기본이에요.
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선생님. 너, 너무 넘쳐 흐르는데?
자, 넘쳐흐르면 건져주세요. 자, 소스 자체가 원래가 흐르는 게 기본이에요.
아, 그쵸.
예. 딱 해서 준비를 해놓은 다음에
<laughs>
괜찮은 거죠? <laughs> 자, <laughs> 괜찮아. 좀 있어 보인다. 잘하고 있다.
선생님 장난치시는 거죠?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니, 화산 파스타.
화사. <laughs> 어, 그렇네.
와, 대박.
자, 빨갛게 포인트. 안녕하세요.
와, 완성!
빠네 완성입니다. 고생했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 진짜 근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제, <laughs> 선생님은 아닌 것 같지만.
<laughs>
맛있겠다. 매실도 이렇게. 이거, 아, 먹으면 되는 건가요, 혹시?
목마르지 않으세요?
아, 진짜 목말랐어요.
<laughs> 너무 목마르죠?
네.
아, 한잔하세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쭉. 네.
<laughs> 저,
어, 요리 처음인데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아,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어, 선생님이 하신 거 먼저 먹어요. 아니, 아니, 제가 먼저 한 거 먹을게요. 아, 뭔가 약간 그 다른 것 같아요.
아니.
고기가. <laughs> 아닌가?
음. 소스는 어떠세요?
소스가요. <laughs> 아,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고기가 살짝 식어가지고.
음. 버무려가지고 숟가락 떠서 드시는 거예요.
저 원래 샐러드를 잘 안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아, 그래. 육해공구 다 들어왔네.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직접 해서 그런가 되게 맛있네요. 소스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